공구셀러 팀에서 연습해볼 그 공구 판매는 어떻게 하느냐, 누구나 할 수 있는 스타일셀러를 이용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스타일셀러 어플 1기분들은 이용을 해보셔서 조금 아실 텐데 이거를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쉽게 생각하세요. 얘네는 많이 팔면 좋아요. 중간 업체다 보니까 어떤 셀러든 한 명이라도 터지면 좋은 거고, 한 명 한 명 여러 명이든 뭐든 상관없이 뭐 얘네가 뭐 이걸로 인해서 셀러를 많이 뽑는다라고 해서 손해보는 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명이 하나 팔아요. 그럼 10명의 셀러가 하나씩만 팔아도 10개 팔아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샘플을 사잖아요. 샘플도 결국 내가 이제 사야 돼요. 스타일셀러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뭐 돈을 잃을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공구를 연습해보기에 되게 좋아가지고 이걸 설명을 드리는 거라서 제가 뭐 이거를 소개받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스타일셀러랑 하트 어플 두 개를 이용했었고요. 하트 같은 경우는 애기용품이 좀 많고 또 물품이 좀 줄어들었어요. 하트 사이트 자체가 이제 판매 사이트도 살짝 닫히고 막 조금 축소도 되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저는 조금 한참 쉬었는데 이제 하트도 나중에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스타일셀러가 그래도 계속 물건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도 여기에서 고르시는 게 조금 더 물건이 방대하다. 고르실 게 있을 거다. 그러면 베스트도 한번 쫙 보시고 그 다음에 new 보시고 여름 시즌 보시고 이제 가을이에요. 추석 앞뒀어요. 근데 그러니까 이번에 공구셀러 1기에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제가 공구셀러 오픈한 이유에 대해서 몇 번 설명을 1기 때부터 했어요. 배워야 된다. 여러 가지 배워야 내가 어디에 적합한지 알 수 있다. 배워야 된다. 배우지 않고 그냥 판매를 하는 것과 배움을 위해서 생각을 계속 연습하는 거는 다르다. 뭐냐면 내가 추석 이걸 앞두고서 여러분들이 좋게 고른다라고 해서 이제 홍삼을 고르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초보 셀러가 홍삼을 판다? 이제 팔로워가 100명밖에 없는데 내가 홍삼을 판다? 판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론 내가 보통 평소에도 지인에게 물건을 소개를 해주고 지인들이 그걸로 인해서 야, 너 고마워 이렇게 조금 내가 이제 자주 했던 상황이라면 괜찮아요. 실제로 저희 빛날맘 엄마 중에 자기네 가족이라든지 동생이라든지 워낙에 그렇게 마당발들이 있어서 그렇게 해서 진짜 100개 팔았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 친구나 지인한테는 원래 돈거래나 뭐 그런 걸 거의 안 하는 편이기도 해가지고 뭘 강요도 별로 안 하는 편이라 지인한테는 잘 얘기는 안 해요. 근데 뭐 놀이키트나 이런 거는 가끔 얘기는 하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물건을 선택할 때는 내가 좋아하는 거, 잘 팔리는 것도 좋기는 한데 여러분들이 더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지금 현재 내가 잘 팔 수 있겠는 걸 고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자신 있고 자신 있게 컨텐츠를 만들 수 있고 이 정도면 사람들이 나에게 사게끔 만들 수 있겠다라고 느껴지는 것을 고르셔야 되는데, 제가 오늘 아이한테도 한 말인데 아이가 그때그때 자기가 예상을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때 제가 뭐라고 했냐면 상상을 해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렇게 보다가 제가 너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인지라 자꾸 내가 필요한 게 보이기도 해. 근데 우리는 우리 아이가 떡 좋아해서 사실 이거를 탁 누르면 되는 게 아니라 상상을 해보세요. 이미지 트레이닝. 뭐냐면 이 포도를 갖고 왔는데 내가 포도에 대해서 피드를 글을 쓴다고 상상을 했을 때 뭐라고 쓸까? 아, 포도를 사진을 찍었을 때 어떻게 찍을까? 내가 찍을 수 있겠는가? 그랬더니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육아하고 있고 저는 조금 아이가 또 둘이 있고 이제 연년생이고 막 정신없고 막 이런 상황을 떠올렸을 때는 아이들 교구, 뭐 문제집, 뭐 놀잇감 이런 거 아니고는 사진이 안 나오더라고요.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이런 홍삼은 어쨌든 남편이 모델이어야 되는데 남편이 사진을 찍어주려면 뭐 집에 오자마자 남편들 되게 편하게 옷 갈아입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남편을 데리고 체험단 사진 찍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다 씻고 뭐 이제 막 진짜 막 머리도 산발이고 잠옷 입고 나와가지고 아니면 여름에 나시 입고 있고 막 사진 찍기가 너무 애매한 거예요. 이걸 먹거나 막 그런 것들도 보여줘야 되면 얼굴도 공개해야 되고 막 그런 것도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저는 이제 음식도 그래요. 제가 이제 갈비는 좋아하나 그렇게 지식이 있는 편은 아니고 부위도 잘 몰라요. 저는 요리는 전혀 관심이 잘 없어가지고. 근데 제가 상상을 했더니 저는 또 그릇도 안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그릇도 제 손으로 별로 사본 적도 없고 비싸서 안 산 것도 있고 뭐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집에 예쁜 그릇도 없어요. 했고 결국 이제 상상을 해봤더니 아, 나는 먹는 거는 내가 잘 모르고 이런 걸 잘 좋아하지도 않고 이제 이런 뭐 용기도 상상을 해봤을 때 내가 우리 집을 깨끗하게 만들기엔 참 좋겠는데 이걸 가지고 뭐 다른 거랑 비교를 할 수 있다라던가 라벨기가 있어서 라벨지를 붙여서 정리를 한다던가 얘를 어떻게 어필할 수 있다던가 저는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정말 빼박으로 그냥 맘앤키즈만 봐요. 그래서 맘앤키즈를 보는데 제가 진짜 실제로 이런 일도 있었어요. 테크노 디다티카 지구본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실제로 딱 이제 샘플이라고 하는데 링크샵을 담아요. 그 다음에 이동해서 그냥 사시면 돼요. 그냥 사시면 돼요. 이거를 뭐 지우면 되고 일단 사면 어떻게 돼요? 내 수익금이 쌓이잖아요. 사면 쌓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냥 이거를 이제 내 수익이 쌓이고 근데 수익이 쌓이기까지 구매 확정이라는 제도가 이게 없어요. 얘가 좀 아쉬운 게 그건데 구매 확정 버튼이 없음으로 인해서 빼박으로 일주일 있어야지 택배 도착까지 다 확인이 알아서 시스템에서 된 다음에 적립이 돼서 적립이 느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적립이 차곡차곡 되는 대로 물건을 사거나 환급 신청하거나 하고 있는데 얘가 결국 사용 가능으로 바뀌어야, 지금도 적립 예정 남아있죠. 사용 가능으로 바뀌어야 그 다음에 환급 신청으로 해서 계좌로 받거나 아니면은 물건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링크샵을 누르면 제가 누른 링크들이 이렇게 뜨죠. 근데 지금 테크노 디다티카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샀는데 다 영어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별자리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별자리가. 근데 다 영어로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애들 5살인가 6살 때 샀을 때는 와, 교육용으로 너무 좋다. 별자리. 아, 영어 배우면 되지. 사고 나서 깨달았어요. 와, 이거는 영어가 이제 초보자에게는 지구본을 영어로 하는 건 너무 힘들다. 그래서 <laughs> 제가 이거는 이제 빛날맘 엄마 선물로 보내드렸는데 아, 참. 그래서 여러 가지 일이 저도 사실은 있었어요. 이게 뭐 떡도 사봤고 저것도 사봤고 여러 가지 사봤는데 지금도 어떤 거 사볼까 이제 샘플로 사볼까 고민하냐고 담아놨어요. 사실은 이 링크는 아직은 홍보하고 있진 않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주소 복사를 눌러서 이 주소를 사람들한테 공유를 하면 여러분들의 공구 상점 마켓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이 자체가. 그래서 여기도 사실은 여러분 사진을 그냥 두지 마세요. 이거 여러분 사진 꾹 누르셔가지고 프로필 편집 눌러가지고 자, 다시 프로필 편집 눌러가지고 여기다가 사진 이거 보관함에서 바꾸시고 그 다음에 블로그랑 다 이제 SNS 추가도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미지 배경 이미지 변경해가지고 바탕화면 사진까지 바꿔놓으셔요. 예쁘게. 이것도 안 바꾸시고 내 마켓 이름이라던가 그거 정하라고 제가 1강 2강 때 설명드렸어요. 그것도 없는데 누가 사고 싶어져요. 그래서 요렇게 갖고 하고 지금 같은 경우는 상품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하면 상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저 지금 보는데도 저희 아이가 복숭아를 알레르기가 있는데 복숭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천도 복숭아 끓여주면 먹을 수 있거든요. 이걸 보니까 또 우리 아이가 너무 좋아할 것 같아. 근데 그거는 판매랑은 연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랑은 판매랑 연관이 없고, 그러니까 공구셀러는요, 여러분 진짜 꼭 한 달 이상 진짜 하셔야 되고 일찍부터 계속 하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는 이건 블로그 스타트도 똑같았어요. 자기가 하고 싶으신 게 있고 아이랑 육아맘으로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결국 저도 엄마랑 샀는데 내가 어필하지 못하는 물건도 경험을 하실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좀 잘 설명이 안 되는 한계를 마주하는 그것도 생길 거고, 저는 결국 그걸 다 거치고 거쳐가지고 지금 현재 제가 사실은 구매해서 판매를 고민하고 있는 건 루솔. 제일 이제 가을이 앞두고 있죠. 여러분 가을 벌써 생각하셔야 돼요. 가을이 앞두고 있어서 보리차 끓이기 너무 귀찮잖아요. 이건 티백만 넣으면 되는 거라 사실은 저는 좀 몇 번 사 먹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블로그에서도 설명하기가 가장 수월하기도 하고 요거 염두를 해두고 있고, 두 번째로는 저 이제 추석을 앞두고 있었을 때 이 보름달 송편. 근데 이거가 지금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처럼 초보자분들은 이제 노리기가 되게 애매한데 9월 10일부터 예약 발송이잖아요. 그랬더니 요거를 제가 이제 지인한테 알려줬더니 어떻게 사셨어요? 10일부터 예약 발송이던데. 저는 이 업체 찾아서 검색해서 제 돈 주고 더 비싸더라도 샀어요. 그러니까 내가 팔려는 의지와 확신이 있으면 못할 게 없어요, 여러분. 그리고 그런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확신. 그러니까 내가 월천을 공구로 꼭 이제 성장을 뭐 성공을 못할 수도 있지만 뭐라도 내가 1획을 긋겠다. 김미호 선생님이 여러 번 말한 게 있어요. 근데 이게 명언으로도 있더라고요. 점이 모여서 선이 되어요. 제가 여태까지 고생했던 것들이 있어서 제가 월 3, 400을 벌어요. 근데 400 이상을 벌려고 지금 또 앞서 나가고 있잖아요. 거기에서는 제가 확신이라는 게 있고 그 안에서 차곡차곡차곡 하는 단계적인 것들이 있는데, 일단 공구 같은 경우는 제가 잘 팔 자신 있는 물건을 골라야 돼요. 그거는 시행착오도 분명 필요한 것 같아요. 내가 사고 싶은 물건과 잘 팔 수 있는 물건은 분명 다르다. 그래서 저는 홍삼을 절대 이제 영양제 홍삼은 저는 생각을 잘 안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내가 이제 내 고객한테, 내 이웃한테 어필할 수 있는 제품이 딱 있고, 그거 같은 경우는 최선을 다해서 다른 루트라든지 다른 정보를 좀 찾아보기도 합니다. 자, 이래가지고 여기다 링크를 넣었어요. 편집을 눌러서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오른쪽 3단바를 누르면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클릭하면 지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고 삭제를 해서 이렇게 지울 수도 있어요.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참여. 참여는 뭐 여기서도 체험단이 생겼어요. 그래서 요거 해보실 수 있으면 해보세요. 저는 이 영양제나 이런 생리대나 된장 리뷰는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전 요리 못한다고 해서 이런 거는 어떻게 잘 못해요. 설명을 못해서 아예 저런 건 쳐다보질 않고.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스타일셀러에서 제품을 고르세요. 고르시고 플러스 버튼을 누르세요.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에서 이제 연필을 누르셔서 복사를 해서 이 링크를 앞으로 이제 뭐 공구 오픈합니다 하고 거기다 다시면 돼요. 근데 거기서 달 때 여러분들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여기 기간이 있는데 기간이 끝났어요. 근데 저 샘플 받아야 되는데 끝났어요. 어떻게 하죠? 얘네들은 많이 파는 게 좋기 때문에 아무런 그런 다른 시스템의 제약이 없어요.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 잘 팔릴 애들은 이미 날짜가 정해져 있고요. 제가 했던 아이스크림도 그렇고 그런 것들은 이미 뭐 이제 정해진 게 사실 대부분 다른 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돼요? 구매하시죠?
그 다음에 지웠다가 여러분들 그때 앞둬가지고 다시 그걸 이제 플러스 버튼을 다시 누르면 돼요. 그뿐이에요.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지세요. 그리고 이거를 이용하시려고 하고 쉽게 쉽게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은 방법은 정말 쉬워요. 항상 모든 방법은, 모든 고민은 나에게 답이 있고 내가 가장 잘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우리는 이용하는 거지 여기에 휘둘리면 안 되십니다. 자, 이렇게 할 거고요. 다른 쪽을 뭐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사실 여기에 스토어에 제품 진짜 많거든요. 최저가는 네이버랑 분명 비교를 하셔야 돼요. 저 심지어 이마트에서 막 이렇게 땡처리 그거랑 이제 맞물려 가지고 제가 판매하려던 제품이 보다 더 최저가를 찾은 적이 있었어요. 그 제품 제가 다 사버렸어요. 그래서 집에서 택배로 나갔어요. 방문 택배도 요즘에 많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택배로 제가 직접 보낼 정도였거든요. 판매하겠다라는 의지와 준비가 다 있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그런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일단 최저가는 기본 비교를 해보셔야 되고, 문제가 생기면 여러분들은 팔로워가 적기 때문에 팬도 적고 그만큼 탈이 날 것도 적어요. 제가 얼마 전에도 옛날에 개그맨 옥동자로 유명했었던 분 있죠. 지금은 인스타그램에서는 그 요리를 정말 잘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와이프가 우울증이 있어서 그거를 도와주려다가 자기가 요리를 하게 되었고 지금은 너무 잘하고 있고 마인드가 완전 달라요. 그래서 요리는 같이 할 수 있고 집안일도 다 같이 해야 된다. 와이프를 항상 다 같이 우리가 행복해야 된다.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도 물건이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파워가 있다 보니까 연예인이기도 하고 많이 살려고 하다 보니까 서버가 다운돼 버린다던가 택배가 잘 안 가버린다던가 너무 양이 많아서 그분 되게 자주 사과하거든요. 고개 숙인 사진 막 올리고서 정말 정중하게 사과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문제가 생기면 정중하게 사과를 진심으로 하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팔로워가 적어서 솔직히 지인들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막 내가 몸둘 바를 모르면서 사과할 일까지 사실 발생하지도 않잖아요. 거의 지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부터 지레 질겁하고 겁먹지 마시고, 만약에 최저가를 누가 찾았다. 1,000원, 2,000원 차이다. 기분 좋게 그 사람이, 아, 제가 분명 그 전까지는 알아봤는데, 알아봤더니 그거는 땡처리라서 정말 뭐 정확히 문제를 파악하시고 고객한테 설명을 하시고, 이제 우리 본인이 받으세요. 본인이 이제 본인 집으로 받으시거나 아니면 그게 부셔진 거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업체의 잘못이니까 이거는 스타일셀러 고객센터에 이제 바로 처리를 요청을 하세요. 저 실제로 아이스크림이 배송을 했는데 택배 그 분이 문자를 보냈는데 고객이 사실은 못 본 건지, 아, 사실은 고객의 말을 완벽히 이제 100%가 맞지 않을 수도 있는데 다음날 확인했는지 어쨌든 다 녹아버렸다는 거예요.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녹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연락을 해서 아이스크림 그 구슬 아이스크림 사장님은 괜찮으신 것 같아요, 마인드가. 다시 보내주셨어. 그분이 누구라 그런 게 내가 어쨌든 완벽하게 다 녹은 게 아닌 게 구슬 아이스크림 다시 얼려서 먹으면 되잖아요. 아이스크림이니까. 뜯지 않은 애들은 녹아봤자 사실 다시 얼리면 되잖아요. 두 박스가 생긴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은 대부분 다 책임지시라는 건 아니고 결국 스타일셀러 고객센터한테 문의해갖고 업체가 이제 다 배송을 하게끔 하고, 그러니까 제가 공구는 정말 좀 추천을 드렸던 게 스토어도 그렇고요. 자체 제작도 그렇고 돈 많이 들고요. 그거 CS도 관련 다 자기가 감당하셔야 되고 문제 생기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CS를 떠나서 물건을 받아봤는데 얘 물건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면 마진이 많이 안 남거든요. 근데 공구는 업체가 다 책임지고 배송도 다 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피드만 열심히, 릴스만 열심히 만들면 되니까 사실은 시간만 조금 할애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정말 어떻게 따르면 부업 같은 건데 이거를 부업을 잘하면 내 회사처럼 돼버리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공구로 1억 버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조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품 선택, 오늘은 제품 선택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드렸어요. 진짜 내가 잘 팔 수 있는 제품을 골라야 돼요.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는 제품을 고르셔야 되고요. 그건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애들 나이도 다르고 내가 지금 필요한 게 다를 수 있고 내가 관심사가 다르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서 문제 생기는 것 같은 경우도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고 1차로 고객센터, 2차는 나한테 보내라고 해서 내가 쓸 수 있으면 써도 되는 거니까. 사실 뭐 저 같은 경우도 4,000명 팔로우다? 근데 거의 대부분은 이웃들이 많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뭐 제가 좀 하나 더 보내드리거나 충분히 해결이 돼요. 그래서 오래 보는 거예요. 나는 이 장사, 나는 온라인 어떤 판에서 장사, 공구를 떠나서 온라인에서 활동을 진실, 신뢰성을 가지고 오래 할 거예요. 저는 어쨌든 2023년도까지는 어쨌든 분명 할 거예요. 내년 장담 못 하더라도 분명 할 거예요. 그러니까 셋째 생기면 제가 모르겠는데 <laughs> 할 거기 때문에 뭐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랑 나랑 적을 둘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건 사회생활도 똑같잖아요. 적을 둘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오히려 저의 찐팬이 되어서 제가 되게 문제가 생겼을 때 정말 댓글을 막 다 답변을 대신해 주시거나 방어막이 되기도 하고, 저는 DM으로 안 좋은 연락을 별로 받아본 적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래 보세요. 그리고 사업가의 기질, 사업가의 마인드를 장착을 하셔야 돼요. 뇌를 바꾸시라고 했잖아요. 제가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보시고, 와, 저거 우리 애 좋아하겠다, 예쁘다, 이게 아니라 어떤 걸 팔면 잘 팔릴까? 내가 어떤 걸 잘 팔 수 있을까? 이 마인드로 물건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스타일셀러에서 물건을 고르셔서 판매를 해보시는 거고요. 공구셀러 한 달, 두 달 만에는 사실은 판매가 대박 나진 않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분명 잘 팔리는 분들도 생길 거고, 제가 지난달에도 분명 보여드렸어요. 제가 32개를 판매하는 걸 보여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못하진 않아요. 근데 이게 뇌가 사업자의 마인드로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확신이 생겨야 되고, 여러분들의 템플릿과 피드들이 조금씩 조금씩 변해야 돼요. 그죠? 그래서 그 과정이 일단은 한 달 동안 필요한데요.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나는 어떤 판매자가 되고 싶은지, 이렇게 생긴 팬들을 어떤 관계를 내가 구축을 하면서 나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컨텐츠를 만드는 크리에이터로서도 그리고 사업가로서도 1인 기업가라고도 하고요. 이거를 온라인 건물주라고 합니다. 주식은 오르락내리락 하지만요, 여러분, 이렇게 투자하는 건 그러니까 샘플을 사는데 여러분 돈 들다고 걱정하시는데 어쨌든 그거 애들한테 먹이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보면 사실은 그건 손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투자다. 명백한 어떤 투자가 될 수가 있는 거고, 그 투자를 여러분 다다음번에 회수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정말 최선을 다하시는데, 그거는 자신감의 차이도 분명 갭이 생깁니다. 1기 때 이제 마지막으로 1기 때 이제 예시를 들자면, 분명 여러분 기억나시는 분은 기억나시겠지만 막 릴스를 만들고 막 공구 예고 피드를 올리고 막 뭐 출판사랑 막 계약을 뭐 어떻게 해가지고 막 하시는 분이 있었는 반면에 자신감이 없고 마켓 이름도 못 정하고 템플릿도 겨우 꾸미고 이제 사진도 막 안 넣으시고 이런 분들도 있었잖아요. 결국 간절하게 아니면 내가 일단 부딪히고 나 지금 뭐든 해보겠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하셔야 돼요. 그래야 팔려요. 그래야. 온라인은 여러분들이 사람들한테 주입시키는 대로 기억합니다. 사업가랑 사실은 사기꾼은 진짜 한 끗 차이인 게 어떻게 설명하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죠? 어, 그 옛날에 이게 과학적으로 뭔가를 개발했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가짜였다. 그만큼 진짜처럼 리얼하게 속인 거잖아요. 빌 게이츠를 모방하던 어떤 여자분이 외국에 있었거든요. 나중엔 지금은 아마 감옥에 있지 않을까? 사기죄로? 그런 것 같은데 그런 경우도 있었고, 그러니까 김미경 선생님은 정말 우리가 정말 순수하지만 그분도 옛날에 무슨 의심을 받았던 때도 있었고, 이게 정말 여러분 되게 한 끗 차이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자신감 없는 태도로 피드를 올리고 상품을 판매를 할 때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볼 거고요. 반대로 지금 저처럼 진짜 눈에 불을 켜고 확신을 가지고 목소리로 내가 피드에 그거를 심어서 얘기를 하면 정말 사람들은 그걸 믿는단 말이에요. 그거를 어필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요렇게 해서 공구 2기에 대해서 마인드 장착은 여기까지 해드릴 거고요. 이제 일주일 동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상품에 대한 고민과 피드를 올리고 팔로우 맺기를 하실 겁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제가 영상을 추가로 업로드해서 우리가 판매에 대한 팁 같은 경우들을 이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하실수록 영상은 늘어나니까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화이팅!